좋은 데서 찍었어요. 아야. 안녕하세요. 갑짱부부입니다. 오늘은 고현 시내에 나와봤습니다. 날씨가 진짜 쌀쌀해졌다 많이. 여기는 고현 사거리입니다. 시장 가서 과일 좀 사려고요.
그잖아.
전어. 고구마 사고 자두 살 거야. 자두가 싸진 않네. 와, 바람 와이리 많이 부노. 춥다. 바람이 장난이 아니네. 이거 홍어 아이가?
어. 이거 하나 살까? 집에 사과 맛없지?
홍어 맛있던데. 이거 다 식당이가. 밥 먹는 데가. 오, 이거 뭔데 사람 많네. 맛있겠다.
이런 거 팔고.
반찬 가게. 과일하고 고구마 살 거야, 뭐. 가자, 그 앞으로. 돌아가자.
오, 지금 날씨 왜 이래? 이거 너무 춥다.
바람이 불어서 그렇다. 시장에 사람 많다. 로또 1등 나온 집. 로또 하다 갈래? 한판 할래? 로또 합시다. 안녕하세요. 자동 하나 하고 수동 하나 해주세요.
예. 유튜브 합니까?
<laughs> 아니요, 그냥 지금 시작 중입니다.
유튜브 하고 있어요? 예.
감사합니다.
1등.
네.
예, 1등 하세요.
예, 수고하십시오. 유튜브냐 하냐고 물어보는 사람 처음입니다. <laughs>
아저씨 젊다.
센스쟁이네, 센스쟁이. 10,000원치만 살까? 자두 10,000원치만 주세요.
이거 10,000원이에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거제 사랑 상품권으로 샀습니다.
10,000원 주세요.
홍옥이죠, 홍옥.
이거 할까?
그게 예쁘네.
많이 파세요.
감사합니다. 구워 먹을 거야? 삶아 먹을 거야?
구워 먹을 거야. 군고구마 사 먹을 거야.
고구마.
예, 어떤 거 드릴까요?
얘가 예쁘네.
맞아요. 최고입니다. 구워 먹으면. 많이 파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상품권으로 flex 하네. 다 샀나?
응.
로또 자기가 들고 있지?
아니, 니가 들고 있잖아.
내가 들고 있다고?
알았어.
아, 기억이 안 나. 아, 여기 있네.
또.
바람. 고깃집이가?
응.
족발인데?
고깃집에 족발을 다 팔지.
행사에 맛있는 고기들 가져가시라고 저렴하게 푸짐하게 좋은 걸로 드립니다.
와, 버너 귀엽다.
응.
와, 이거 뭐야. 되게 뭐 많이 판다. 가볼까? 이런 거 하나 사라, 이런 거.
안 한다.
초록초록하네.
시장 안에 다이소 시장 안에 다이소.
이거 하나 살래? 라면 끓여 먹게.
아니, 아니.
라면은 면한 냄비지. 와, 이거 보호대가 싸네, 보호대가. 손목 보호대 이런 거 인터넷에 10,000원씩 주고 샀는데 3,300원 밖에 안 하네. 싼 거 같다, 확실히. 염색할까? 아, 됐다. 충남식당이라고 돼지국밥집인데 유명한 곳입니다.
<laughs> 야.
똑같겠다, 얘. 그지? 감태 이런 건 안 파나? 먹어보고 싶긴 한데. 우와, 전어인데, 전어? 오도리입니다, 오도리. 문어, 돌문어. 야야. 저희가 자주 가는 콩나물국밥집. 맛있습니다, 싸고. 콩나물국밥이 5,000원이었나? 4,500원입니다. 맛있으니까 한번 이용해보세요.
이것도 생겼다.
카페도 생겼네. 에그몽키 들렸어요. 땅콩빵이랑 에그몽 사가려고요. 맛있거든요. 가면점. 오! 안 돼! <laughs> 문 잠겼다. 에그몽키 실패. 요 바로 앞에 못난이 꽈배기라고 있거든요. 이거 사가야겠어요. 이것도 맛있거든요. 안에 별로 없네. 사장님, 꽈배기 4개랑요, 도너츠 4개, 핫도너츠 4개 해주세요. 네네.
이게 더 넣지다. 깨찰, 깨찰.
아, 이거 먹을 거야?
응.
예, 요거 4개, 4개 해주세요.
아니, 6,000원. 거제사랑 받아요.
오늘
<laughs> 이번에 나왔어요, 지금. 수고하세요.
점심엔 꽈배기를 먹고 저녁에는 고구마를 구워 먹어야지. 잘 놀다 갑니다. 안녕.